오늘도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알람이 울려요. 손이 자동으로 뻗어서 알람을 끄지만 눈은 뜨지 못해요. 아니, 뜨기 싫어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이 이렇게 힘든 적이 없었어요. 겨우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합니다. 거울을 보는데 낯선 사람이 보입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 표정 없는 얼굴. 나 원래 이랬나? 출근길 지하철에서 멍하니 창밖을 봅니다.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데 하나도 안 들어와요. 모든 게 흐릿하고 멀게 느껴집니다. 마치 유리벽 너머에서 세상을 보는 것 같아요. 회사에 도착합니다. 책상에 앉는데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이메일을 열어보지만 글자가 눈에 안 들어옵니다. 업무를 시작해야 하는데 머리가 하얗게 비어 있어요. 점심시간입니다. 동료들이 같이 먹자고 하는데 거절해요. 혼자 편의점 샌드위치를 사서 자리에서 먹습니다. 맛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연료 넣듯이 입에 넣고 삼켜요. 오후가 되면 더 힘들어집니다. 눈이 감겨요. 커피를 세 잔째 마시는데도 졸립니다. 아니, 졸린 게 아니에요. 그냥 모든 게 귀찮아요. 퇴근 시간입니다. 예전 같으면 해방감을 느꼈을 텐데 지금은 그것도 없어요. 그냥 무감각합니다. 집에 가서 뭘 할까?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집에 도착해서 소파에 쓰러져요. TV를 켜요. 넷플릭스를 켜놓고 멍하니 봐요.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겠어요. 밤 11시가 되어서야 겨우 씻고 침대에 누워요. 잠이 안 와요. 머릿속이 복잡해요. 내일도 똑같겠지. 모레도 글피도. 그렇게 새벽 2시가 되어서야 잠들어요. 그리고 4시간 후 다시 알람이 울려요. 이것이 번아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해요. 번아웃을 단순히 피곤함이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에요. 피곤은 쉬면 회복됩니다. 하지만 번아웃은 아무리 쉬어도 회복되지 않습니다. 번아웃은 육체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의 소진이에요. 당신의 에너지 탱크가 완전히 바닥난 상태입니다. 더 정확히는 탱크 자체에 구멍이 뚫린 상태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번아웃에 빠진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게으른 것 같아. 나는 의지가 약한 것 같아. 예전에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하지만 당신은 게으른 게 아닙니다. 의지가 약한 것도 아니에요. 당신은 다 써버린 겁니다. 5년, 10년 동안 쉬지 않고 달려온 대가예요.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9년 번아웃을 공식 질병으로 분류했습니다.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직업적 현상이라고 정의했죠. 그리고 세 가지 핵심 증상을 제시했어요. 첫 번째, 에너지 고갈과 소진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 자체가 고통이에요. 뭘 해도 힘들고 쉬어도 회복되지 않아요. 마치 배터리가 0%에서 더 이상 충전되지 않는 핸드폰 같아요. 두 번째, 정신적 거리감입니다. 일에 대한 냉소주의가 생겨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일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거리감이 생겨요. 감정이 둔해지고 공감 능력이 떨어져요. 세 번째, 효능감 감소입니다. 일을 해도 성취감이 없어요. 오히려 나는 무능한 것 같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는 잘하던 일도 이제는 어렵게 느껴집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날 때 그것이 번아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왜 하필 당신이 번아웃에 걸렸을까요? 신경심리학자 크리스티나 마슬라흐는 30년간 번아웃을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죠. 번아웃은 게으른 사람이 아니라 성실한 사람에게 온다는 거예요. 번아웃에 걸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완벽주의적이고 자기 희생적이에요. 그들은 아니요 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계속 네라고 하다가 어느 순간 무너지는 거죠. 착한 아이 콤플렉스를 기억하시나요? 거절하지 못하고 계속 떠안았던 사람들이요. 그들이 5년, 10년 계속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될까요? 번아웃이 기다리고 있어요. 비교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남과 비교하며 더 잘해야 해, 더 성공해야 해 라고 자신을 채찍질하던 사람들이요. 그들도 결국 같은 곳에 도착해요. 번아웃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쌓여요. 심리학자들은 번아웃을 5단계로 나눕니다. 허니문, 새로운 일을 시작해요. 열정이 넘쳐요. 나는 이걸 해낼 수 있어. 야근도 마다하지 않아요. 주말에도 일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스스로가 자랑스러워요. 스트레스 시작, 조금씩 피곤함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정도야 괜찮아라고 생각해요. 커피로 버티고 에너지 드링크를 마십니다. 주변에서 좀 쉬어라고 하면 나는 괜찮아 라고 답해요. 만성 스트레스. 이제 피곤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실수가 잦아져요. 짜증이 늘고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여전히 조금만 더 버티면 되라고 생각해요. 번아웃. 무언가가 확실히 잘못되었다는 걸 느낍니다. 일이 손에 안 잡혀요. 만성적인 두통, 소화불량, 불면증이 생겨요. 감정이 둔해지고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멈출 수가 없어요. 생계가 걸려있고 책임이 있고 주변에 기대가 있으니까요. 만성 번아웃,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우울증, 불안장애가 동반돼요. 신체 질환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자주 아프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져요. 이 단계에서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3단계와 4단계 사이에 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죠. 그렇다면 번아웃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휴가를 가면 되겠지. 주말에 푹 쉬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번아웃은 휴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주일 휴가를 다녀와도 출근 첫날이면 다시 똑같아져요. 왜냐하면 문제는 피로가 아니라 시스템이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번아웃에 빠진 이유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방식 자체가 지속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멈추는 겁니다. 멈추면 안 돼. 밀린 일이 너무 많아. 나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진실은 이래요. 당신이 쓰러지면 그때 멈춥니다. 차라리 지금 의도적으로 멈추는 게 낫습니다. 완전히 부서지기 전에요. 멈춘다는 건 퇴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루 중 30분이라도 완전히 일에서 벗어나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점심시간에 혼자 산책하는 것, 퇴근 후 핸드폰을 끄고 책을 읽는 것, 주말 하루는 아무 계획도 잡지 않는 것. 두 번째, 경계를 만드세요. 번아웃에 빠진 사람들은 경계가 없습니다. 일과 삶의 경계, 내 일과 남의 일의 경계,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의 경계, 모든 게 뒤섞여 있어요. 퇴근 후에는 업무 메시지에 답하지 마세요. 급한데요 라고 하면요. 진짜 급한 일은 거의 없어요. 내일 아침에 해도 됩니다. 남이 떠넘기는 일을 받지 마세요. 나는 지금 내일도 버거워라고 솔직하게 말하세요. 미안해할 필요 없어요.
당신의 건강이 그 사람의 편의보다 중요해요. 세 번째, 의미를 재발견하세요. 번아웃의 핵심은 무의미함입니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게 무슨 소용이 있지? 당신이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왜 시작했나요? 무엇이 좋았나요? 어떤 꿈이 있었나요? 어쩌면 그 이유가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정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이 일은 더 이상 나에게 의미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을 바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일 외에서 의미를 찾아야 할 수도 있죠. 취미, 관계, 봉사, 창작 등 일이 인생의 전부일 필요는 없어요. 네 번째, 작은 즐거움을 되찾으세요. 번아웃에 빠지면 모든 즐거움이 사라져요. 좋아하던 취미도 재미없고 맛있는 음식도 맛없고 친구를 만나도 즐겁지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무쾌감증이라고 불러요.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 자체가 손상된 거예요. 이걸 회복하려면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천천히 마시기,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듣기, 햇볕 쬐며 10분 산책하기. 처음에는 아무 느낌이 안 들 겁니다. 하지만 계속하세요. 뇌는 조금씩 다시 배워요. 이게 즐거움이구나. 다섯 번째, 도움을 요청하세요. 번아웃에 빠진 사람들은 혼자 해결하려고 합니다. 나는 강한 사람이야. 이 정도는 혼자 극복할 수 있어. 하지만 번아웃은 혼자 극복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번아웃 자체가 에너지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스스로를 돌볼 힘조차 없는 거죠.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세요. 나 지금 힘들어? 상담을 받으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건 약함이 아니라 현명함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당신은 기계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는 계속 이렇게 말해요. 더 열심히, 더 빨리, 더 많이. 쉬는 것을 게으름이라고 하고 멈추는 것을 패배라고 해요. 하지만 당신은 생산성 기계가 아닙니다. 당신은 쉬어야 하고 놀아야 하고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낼 권리가 있는 인간이에요. 번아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실패예요. 사람을 기계처럼 쓰고 버리는 시스템, 쉼을 게으름으로 치부하는 시스템, 성공과 생산성만을 가치로 여기는 시스템의 실패예요. 하지만 시스템을 당장 바꿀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나만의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남들이 뭐라든 회사가 뭐라든 나는 이렇게 살겠다는 선을 긋는 거죠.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을까? 무엇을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진짜 내가 원하는 거였을까? 어쩌면 답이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질문을 던지는 것 자체가 시작이니까요. 번아웃에서 회복하는 것은 빠르지 않습니다. 몇 달, 어쩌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신은 더 현명해질 거예요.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무엇을 포기해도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지속 가능한지. 번아웃은 실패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이제 방향을 바꿀 때라는 신호, 이제 나를 돌아볼 때라는 신호, 이제 다르게 살 때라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듣고 멈추고 방향을 바꾸세요. 당신은 충분히 열심히 살았어요. 이제는 잘 살 시간입니다.